불앤베어 시청자 여러분, 뉴욕 최고 비싼 거리, 뉴욕의 중심 센트럴파크가 뒤척인 천구백구십삼 년 영업을 시작한 역사와 전통의 포시즌스 호텔이 삼 년 넘게 문을 닫고 있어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호텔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문이 잠겨 있고 영업이 중단 중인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곳은 서울의 용산, 명동과 비교될 만한 곳입니다. 저 멀리 메트라이프 본사가 보이고요. 이 주위는 뉴욕의 명품거리와 매우 가깝습니다. 호텔 폐쇄 이전 이 호텔 스위트룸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호텔 스위트 중 하나로 자주 언급될 정도였습니다. 이 호텔은 이백팔 미터 높이에 무려 오십이 층으로 고층 건물이 즐비한 뉴욕에서도 높이 순위 팔십오 위에 랭킹될 정도로 높은 건물입니다. 호텔만 놓고 보자면 랭킹이 더 올라가는데요. 미국에서 네 번째로 높은 호텔이자 뉴욕에서 두 번째로 높은 호텔입니다. 이곳 호텔 안에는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이 이천육 년부터 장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지금 뉴욕 관광 붐이 일어나는 상황에서 캐리어를 든 관광객으로 넘쳐나야 할 시간이지만 보시다시피 아무도 없습니다. 이 건물을 설계한 사람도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아이엠피에로 널리 알려진 중국계 미국인 건축가 이오밍 페이가 주인공입니다. 그가 이천십구 년 오월 백이 세 나이로 타계했을 때 뉴욕타임즈는 무려 한 페이지를 할애해 그의 업적을 기렸습니다. 그는 천구백구십오 년 미국 로큰롤 명예의 전당을 설계했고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 사후에 보스턴에서 제이에프케이 대통령 도서관을 설계했습니다. 워싱턴 국립미술관도 그의 작품이고 너무나 유명한 루브르 박물관도 페이의 작품입니다. 또 한 명의 공동 건축가 프랭크 윌리엄스도 거장입니다. 그는 맨해튼에서 거의 이십 개의 건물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트럼프 팰리스 콘도미니엄, 그리고 타임스퀘어의 더블유 호텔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얘기를 종합하면 이 호텔은 높이 측면에서나 디자인 측면에서나 최고 중에 최고인데요. 도대체 왜 문을 닫고 있는 걸까요? 그건 이 호텔 소유주인 타이 워너와 운영사인 포시즌스 사이에 법률 분쟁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유주인 타이 워너는 특유의 봉제 인형을 팔아 부자 순위 삼백오십구 위에 오른 재벌입니다. 하지만 그가 보기에 운영사인 포시즌스가 운영 비용을 지나치게 높게 책정해 수익성이 떨어진다고 비판받고 마침 코로나가 터지면서 호텔 문도 닫게 됐습니다. 한번 호텔이 문을 닫자 일하던 직원들은 미처리된 임금과 퇴직금을 빼앗겼다며 집단 소송을 제기했고요. 삼자 간 복잡한 법률적인 분쟁이 겹치면서 호텔은 무려 삼 년 넘게 문을 닫아 걸었습니다.
그러나 다행인 점은 최근 들어 협상이 진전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는 것인데요. 월저널 브루 등에 따르면 타임워너와 포시즌스는 새 계약에 대한 합의에 근접한 상태라고 전해졌습니다. 이르면 연내 호텔이 다시 문을 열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때 이 호텔 펜트하우스는 무려 하룻밤에 오만 달러, 육천만 원이 넘는 돈을 내야 묵을 수 있는 최고급 객실이었습니다. 재오픈 이후 포시즌스는 과거의 명성을 다시 되찾을 수 있을까요? 오늘은 뉴욕 안에 벌어진 호텔 포시즌스 호텔에 대해 알아봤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